전광훈 씨와 전한길 씨가 공무원 강사라 역사를 모른다. 진짜 보수가 아니다. 연일 서로 말다툼을 벌이고 있습니다. 정인아 기자입니다.
광화문파는 여의도파 전한길 씨를 비난해왔습니다.
역사를 도대체 어디서 배웠는지 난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어요.
진짜 역겹다고. 아니 뭐 되게 잘난 척을 해.
그러자 전한길 씨가 자신을 비난하는 광화문파를 가라지에 빗댔습니다. 한해살이 풀인 가라지는 마태복음에 등장하는 용어로 가짜를 지칭할 때 씁니다.
알곡과 가라지가 드러나는 거예요. 그 속에서 진짜 보수는 전한길에 대해서 야, 지금 싸울 때가 아니야. 뭔 소리야. 전한길이 진심인데 뭔 소리야 라고 하는 게 정상인데 뭐 하나 잡아서 전한길을 그때부터 욕하기 시작하잖아요. 그런데 저는 그 사람들 대받아 욕 안 하고 싶어요. 전광훈 목사님은 저를 비난했지만.
전광훈 씨도 되받아쳤습니다.
그 일타 강사 얘는 공무원 문제풀이 있잖아.
예, 예.
4개 중에 한 개 찍는 거.
예, 예.
그거 하던 강사라고. 그러니까 역사 모르는 거예요.
전 씨가 정치에 입문하려고 탄핵 반대 집회에 나왔다는 의혹도 제기했습니다.
허영심이 하늘 끝까지 올라갔어. 뭐 금식하는 애 있잖아요. 거기 부산에 국회의원.
박수영이. 예, 예.
거기도 또 찾아가고 말이야.
그렇죠.
이 자식이 무슨 정치하려고 그러나.
윤 대통령 지지 집회는 광화문파와 여의도파 둘로 나뉘어져 있습니다. 집회를 주도해온 광화문파가 서부지법 폭동 사태를 기점으로 힘이 빠지자 여의도파가 주도권을 가져온 겁니다. 집회를 이끄는 두 사람이 볼썽사나운 말다툼을 벌이는 이유도 결국은 주도권 싸움이란 지적이 나옵니다.